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태양의 도시 광양으로 갑니다. 캠핑장 가는 길에 광양에 오면 꼭 사가야 되는 특산물이 있다고 해서 사가려고 합니다. 고로쇠 물인데 지금 채집 기간이라고 하는데 고로쇠 물 한번 사가겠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광양 애호박도 살게요. 그리고 그 지역 술이 빠지면 안 되겠죠? 광양은 매실 막걸리가 유명하대요. 두 가지 종류 다 사가 볼게요. 또 아침은 특산물인 제첩국을 먹을 거예요. 제첩국. 안녕하세요. 오늘 도착한 캠핑장은 광양의 남도 휴양촌 캠핑장입니다. 이 캠핑장은 바로 옆에 이렇게 어치계곡이라는 깨끗한 계곡이 흐르고 있어서 제가 여름에 정말 자주 방문하는 곳인데요. 서둘러 설치하고 캠린이들이 흔하게 하는 치명적인 실수 일곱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빅 아그네스의 가드스테이션 팔 텐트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폭설 내린 이후로 날씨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해가 뜨고 따뜻해졌습니다. 지금 낮 기온이 영상 팔 도예요. 영상 팔 도. 그래서 벌써 겨울이 끝나가는 게 아닌가 뭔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은 치즈도 함께 왔습니다. 치즈야, 인사드려. <laughs> 행복해? 응? 오! 오! 캠린이의 치명적인 실수 첫 번째는 바로 팩입니다. 오늘 제가 온 파쇄석과 잔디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팩을 쓰시면 되고, 데크로 된 나무 사이트를 쓰실 때는 나무 사이에 팩을 박을 수 없기 때문에 데크와 데크 사이에 집어넣어서 고정할 수 있는 오징어 데크팩 혹은 황소 나사팩, 스크류팩 류의 팩을 써주시면 되고, 해변가 같은 경우는 모래사장에 팩을 박으면 바로 뽑힙니다. 그래서 샌드팩을 써주셔야 안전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캠린이 시절에 팩을 잘 모르고 캠핑을 갔다가 해변가에서 일반 팩을 박았다가 팩이 다 뽑혀서 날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팩의 선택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땅이 다 얼어붙기 때문에 장팩보다는 이렇게 짧은 길이의 콜팩, 그리고 타프를 칠 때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롱팩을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로쇠랑 막걸리는 시원하게 담가 놓을게요.
여러분, 치즈가 신이 났습니다 오늘. 아, 이제 세팅이 끝나서 잠깐 쉬려고 하는데 캠린이들의 치명적인 실수 두 번째는 바로 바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캠린이 때 바람이 불어봤자 얼마나 불겠어 하고 갔다가 텐트가 날아갔던 적도 있고 텐트 스킨을 계속 맞으면서 잤던 기억도 납니다. 지금은 이제 저는 캠핑 갈 때 네이버 날씨와 윈디 날씨를 통해서 풍속을 크로스 체크해서 나가는데 팔 이상인 날에는 다른 날짜에 가시거나 혹은 다른 지역, 바람이 적은 지역을 체크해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바닷가의 바람 풍속이 높은 날에는 진짜 아, 아무리 강한 텐트여도 진짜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캠핑 카페들의 풍속별로 위험도를 나타내는 표를 만들어 놓으신 게 있어요. 그걸 보면 쉽게 이해가 되는데 뭐 팔 이상은 텐트가 날아간다, 뭐 십 이상은 뭐 죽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가 나와 있거든요. 그걸 참고하시면 조금 더 안전한 캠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치즈는 아까 신나게 뛰어놀고 좀 지쳤나 봐요. 시원하게 해놨던 고로쇠를 가져갈게요. 이야, 오 차가, 오 차가. 이제 가자, 들어가자 치즈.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사실 지금쯤은 커피 한잔 해야 되는 시간인데 광양에 왔으니까 광양의 특산물인 이제 고로쇠를 마셔보려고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 때 고로쇠가 한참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고로쇠 같은 경우는 마그네슘부터 칼슘까지 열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몸에 좋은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지금 시원하게 한잔 마셔보겠습니다. 자, 같이 짠 한잔 하시죠. 무캬. <laughs> 아, 뭔가 좀 달달한 물 같은 맛인데요. 이제 독소 배출과 혈당에도 좋다고 해서 이제 삼십 대 이제 후반을 저는 달리고 있는데 이제 고로쇠 자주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촬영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광양시 주무관님이 촬영한다고 해서 잠깐 서프라이즈로 방문해 주셨는데요. 인사 한 번만 저희 구독자님들께 <laughs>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광양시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백종환입니다. 농산물 홍보를 담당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고로쇠랑 이렇게 또 잔뜩 들고 와주셨어요.
네.
아, 문득 든 생각인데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혜택도 있을 수 있는지, 또 마음이 따뜻해지는 광양이잖아요.
아, <laughs> 아직 합의가 안 된 거긴 한데 <laughs> 고로쇠를 제가 오늘 무카님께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구독자님께 조금 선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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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진짜로요?
네. 네.
그러면 그 이벤트 방법은 혹시?
광양의 이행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어, 그러면 또 즉흥으로 광양 이행시 한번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우, 광, 광고 아닙니다. <laughs> 무캬.
우캬. 아. 그리고 캠린이 때 많이 하는 실수 세 번째는 바로 이소가스를 사용하는 버너, 강연 버너를 사용할 때 가스 밸브를 먼저 열고 라이터를 켜게 되시면 불이 확 올라오기 때문에 눈썹이 타거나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밸브보다 라이터를 먼저 켜주시고 밸브를 열게 되면 보다 안전하게 버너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터를 먼저 켜주시고 그다음에 밸브를 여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불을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와, 역시 겨울에는 따뜻한 커피입니다. <laughs> 아, 캠린이들이 하는 네 번째 실수는 바로 이 이소가스를 쓸 때 받침 없이 바로 테이블 위에 올려 쓰는 경우입니다. 이 이소가스 같은 경우는 액화현상 때 수분이 맺히게 되는데 철이다 보니까 녹이 슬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에 이 동그란 자국으로 이소가스 자국이 생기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나무 테이블이라든지 철제 테이블이라든지 묻으면 진짜 잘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꼭 이소가스를 쓰실 때는 실리콘 패드라든지 아니면 이소가스 커버를, 워머를 쓰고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도 예전에 이소가스를 쓰고 바로 자동차 시트에 올렸다가 그 동그라미 자국이 아직도 안 지워집니다, 여러분. <laughs> 아래에다가 뭐라도 깔아두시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여러분 보시면 제 차에도 이렇게 이소가스 자국이 남 <laughs> 그대로 남았죠? 이게 뭘 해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 <laughs> 다섯 번째 실수는 멀티탭인데요. 캠린이 때 전기를 쓸 때 집에 있는 멀티탭이면 충분하겠지 했다가 캠핑 사이트와 배전함 거리가 멀어서 못 쓰고 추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캠핑에서는 전기 릴선이 필수인데 저는 십 미터보다는 최소한의 이십 미터 이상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모아서 배전함이 멀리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중간중간 배전함이 있지만 이렇게 캠핑 사이트까지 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길이가 긴 릴선은 필수입니다. 치즈야, 밥 먹자. 밥 일로와. 밥 먹자, 치즈. 밥. 알았어, 밥 줄게, 밥 줄게. 가자, 가자. 간식 앉아. 앉아, 얼른. 치즈 앉아.
여러분, 유튜브 복지템으로 루멘티비를 하나 샀습니다. 야, 아니, 유튜브 촬영 끝나고 여기서 딱 넷플릭스 보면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늘 밤에는 제 영상 올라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루멘티비로 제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아, <laughs> 치즈랑 같이 올려 먹으면. 치즈야, 구독자님들께 개인기 한번 보여주자. 치즈 앉아, 앉아. 치즈 엎드려. 옳지. 잘했어. <laughs> 치즈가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오늘. 치즈야, 없어 없어. 손, 손에도 없어. 이제 줄게. <laughs> 귀여워. 손에도 줄 게 없다니까 진짜. 여러분, 이제 슬슬 출출해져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광양은 불고기와 숯불 닭구이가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광양 오일시장에서 나온 광양식 닭구이 밀키트를 사봤는데요. 이 밀키트와 그리고 매실 막걸리 이렇게 곁들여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수세다 해야 제맛이니까 수세다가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숯불이 준비되는 동안 닭구이 소스를 만들어야겠어요. 시치미 가루를 뿌려서. 여러분, 밤 되니까 확실히 계곡이라 춥긴 추운 것 같아요. 아까 사왔던 매실 막걸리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막걸리를 저도 좋아해가지고 뭐 땅콩 막걸리, 바나나 막걸리 뭐 다 먹어봤는데 매실 막걸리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유리병에 든 게 좀 더 고급스러워서 이걸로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같이 짠하시죠. 무캬. 오, 맛이 확실히 어, 매실 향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 나고, 그리고 걸쭉한 맛이 조금 덜하고 조금 더 클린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생각보다 맛있고 좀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제가 요즘 캠핑을 좀 여행처럼 좀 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캠핑을 가면서 그 지역 맛집도 탐방하고 그런 캠핑을 더 즐겨보려고 하는데, 확실히 광양에 오면 광양의 특산물과 함께 하시면 더 캠핑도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아, 맛있다.
야, 야, 여러분 살이 진짜 실합니다. 아, 아까 주무관님 드시고 가라 했었어야 됐는데. 야, 여러분 이게 양념이라 탈 수 있으니까 자주자주 뒤집어 줘야 됩니다. 야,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고기 실하신 거 보이세요? <laughs> 야, 마요네즈랑 시치미 소스에 찍어서. 음, 와, 다이어트 중인데 그냥 오늘은 마음껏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음, 아, 아, 이제 밥도 든든하게 먹었고 불멍하려고 하는데, 아, 이번에 파커스몰 세일할 때 화롯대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함께 하려고 하는데, 화목난로를 많이 판매하는 이제 위너엘에서 나오는 화롯대인데 옛날부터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게 세일해서 삼만 원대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렴해서 샀는데 오늘 한번 첫 개시해 보겠습니다. 야, 저는 요즘 이렇게 패킹 사이즈 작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 여러분 이거 너무 간단하고 두께감이 확실히 짱짱한데요. 캠린이들이 흔히 하는 실수 여섯 번째는 바로 장작입니다. 불멍을 빨리 붙이기 위해서 좋은 토치도 써보고 좋은 착화제도 썼지만 연기만 계속 나서 불멍은 장작 때문에 눈물만 흘렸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근데 장작을 여러분 구매하실 때 마른 장작이라고 검색을 하면 비닐봉지 안에 포장이 되어 있고 방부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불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토치나 착화제를 써도 진짜 마른 장작만큼 빨리 붙을 수가 없습니다. 아, 좋다. 하, 여러분 역시 겨울에는 불멍이 제맛입니다. 그리고 캠린이들이 하는 실수 마지막 일곱 번째는 불멍과 숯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숯이나 불멍을 텐트 안으로 가져가게 되면 일산화탄소 중독이 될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일산화탄소는 무향, 무취, 무색이라서 알아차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숯이나 화롯대는 밖에서 써주시기를 권장드리고 싶고, 어, 쉽게 말해서 텐트도 집이잖아요. 아파트 안에서 화롯대를 피우지 않듯이 집 안에서도 꼭 피우지 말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야, 아, 오늘 제대로 치팅 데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아, 여러분 매실 막걸리가 맛있어가지고 빠르게 먹다가 아, 취기가 너무 빨리 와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아, 지금 최대한 말을 안 틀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얼굴 색깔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광양 와서 여행처럼 와서 너무 기분 좋게 놀았던 것 같고 잘 자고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주무세요. 우리도 자자 이제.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랑 치즈는 잘 잤는데 아, 계곡이라 밤 되니까 엄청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갈아입고 잤습니다. 재첩국에다가 아침 든든하게 먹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겨울은 그래도 확실히 겨울이네요. <laughs> 그치 치즈야? 재첩국을 끓일 때 애호박을 같이 넣어주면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어제 과음을 해가지고 해장이 시급했습니다. <laughs> 오, 이게 국물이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진짜 아침에 술 드시고 캠핑 해장용으로 딱인데 이게 재첩인가봐요. 재첩. 치즈 일로 와. <laughs> 치즈야 눈 꺼. 하, 여러분 저는 집에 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커피 한 잔만 더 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 휴양촌 캠핑장은 이제 봄부터 재오픈한다고 하거든요. 지금 동파 때문에 잠깐 휴장인데 이번에 따뜻해져서 잠깐 이제 열어주셔서 저도 오게 됐는데 이제 봄 이후부터는 이제 정식으로 또 한, 운영하니까 날 풀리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주는 광양에서의 캠핑 이야기를 담아봤는데요. 이번 주도 이렇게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광양에서 캠핑하세요. 자, 가자. 여러분, 집에 왔더니 이렇게 와이프가 뜻밖의 선물을 모아놨더라고요. <laughs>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캠핑하세요.